안녕하세요, 엠케이입니다. 오늘은 푸켓에 가시면 피피섬에 반드시 숙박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푸켓에 총 세 번을 다녀왔는데요. 갈 때마다 항상 피피섬에 숙박했었습니다. 푸켓 여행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피피섬이었어요. 저뿐만 아니라 같이 갔던 친구랑 와이프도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를 보니까 피피섬이 정말 좋은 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국 분들은 피피섬에 잘 묵지를 않으세요. 한국 여행객들은 대부분 피피섬에 일일 투어로만 가시는데요. 피피섬은 그렇게 짧게 경험하시기에는 좀 아까운 섬입니다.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마음에 왜 피피섬에 묵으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하려고 마음먹기 전에 다녀온 여행이라서 사진들과 짧은 영상이 전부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구월에 푸켓에 다녀왔습니다. 가장 최근에 갔던 푸켓 여행이었고요. 대한항공 비지니스 클래스를 타고 다녀왔는데요. 신기종인 프레스티지 스위트 좌석이었습니다. 프레스티지 스위트 좌석은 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좌석도 넓고 상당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역시 대한항공은 식사도 코스로 잘 나오고요. 에피타이저도 깔끔했고 와인 종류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스테이크도 퀄리티가 꽤 좋아서 저는 상당히 맛있게 먹었는데요. 디저트까지 깔끔하게 제공됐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러운 비행이었습니다. 비즈니스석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대한항공 비즈니스를 추천드립니다. 피피섬에 묵어야 하는 그 이유 첫 번째는 일단 바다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피피섬에 계시면 정말 다른 세상에 와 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초록빛 바다와 주변 경치가 함께 어우러지는 이색적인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텔 수영장에서 초록빛 바다를 보시면서 여유를 즐기시면 아, 정말 힐링되는 휴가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최근에 찍었던, 어, 호텔 수영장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다음은 해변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다소 구름이 낀 날씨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멋있는 해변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산들이 정말 멋있게 형성되어 있어서 아름다운 피피섬을 느끼실 수 있고요. 다음은 조금 더 화창한 날씨에 촬영한 피피섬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아름답고 평화롭고 예쁜 피피섬의 바다입니다. 피피섬에 묵으셔야 하는 그 두 번째 이유는 여유있게 피피섬 호핑 투어가 가능하시다는 점입니다. 외국인들과 어울려서 여유있는 일정으로 피피섬 투어가 가능하시고요. 원숭이 섬도 가고 스노클링도 하시고 수영하는 원숭이도 보시고 점심 식사도 하시고 이런 곳에서 여유있게 바다 수영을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피피섬에 묵으셔야 하는 그 이유 세 번째는 아기자기한 맛집, 카페가 많고 쇼핑과 마사지도 즐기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탈리안, 타이, 아시안 레스토랑 등 다양한 맛집들이 많이 있고요. 가격도 푸켓 관광지들보다는 저렴해서 마음껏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띠와 같은 간식들도 팔고요. 길거리에는 이런 버켓 칵테일도 팔아서 해변에서 버켓 칵테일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피피섬에 묵으셔야 하는 마지막 이유는 이색적인 밤문화에 불타는 밤을 보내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손님들끼리 올라와서 싸우는 이런 무에타이 바도 있고요. 주변에 아기자기한 펍, 바, 클럽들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은 밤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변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광란의 파티가 매일 밤 열립니다. 해변에 클럽들이 쭉 늘어서 있어서, 어, 재미있게 밤 문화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줄넘기 같은 이벤트들도 하고요. 림보 게임도 합니다. 해변 클럽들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젊은 서양인 친구들이 많아서 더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고요. 자유로운 영혼들이 매우 많아서 보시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푸켓 본섬도 좋지만 피피섬은 다양한 것들을 도보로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숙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 분들 무조건 가셔서 재미있는 여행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엠케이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